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쉽지 않죠? <laughs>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맨날 자충우돌 아쉽지만 또 오늘을 기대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십니다. 주님 앞으로 나가서 엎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손을 꽉 잡고 끝까지 놓지 않는 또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힘내세요. 할 수 있습니다. 갑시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시작하려는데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애가 3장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5절 26절 말씀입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네, 오늘은 새번역 버전으로 먼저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주님을 찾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참고 기다리는 것이 좋다. 네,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으로 나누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주께 희망을 두는 사람과 주께 도움을 청하는 사람에게 선하시다. 조용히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이 좋다. 아멘, 아멘. 오늘 또 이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버티고 견디고 살아내라. 이 제목이 그냥 하나님의 음성 같습니다. 예, 이 책은요, 울산에서 물맷돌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안호성 목사님의 새로운 신간입니다. 네, 이 책은 지금 고난 중에 있는 분들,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너무나도 좋은 책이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버티고 견디고 살아낸다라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거 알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길을 가야 된다라는 것 또한 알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이 책 내용 가운데 좋은 글이 있어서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글의 제목은요, 기다림에 지친 분들 꼭 보세요. 오랜 기다림에 불평하고 계시나요? 꼬냑은 프랑스 꼬냑 지방에서 생산된 브랜디, 포도주를 베이스로 한 증류주인데 이 지방의 브랜디가 유명해지면서 프랑스 브랜디의 대명사가 되었다. 사실 꼬냑 지방은 평균 기온이 높고 건조한 환경 때문에 포도의 질이 좋지 않다. 포도알이 작은 데다 맛도 시고 떫어서 먹을 만하지도 않고 와인으로 빚어도 상품성이 없다. 그런데 이 떫고 맛없는 꼬냑 지방의 와인을 증류하고 오크통, 유럽 참나무로 만든 통에서 숙성시켜 만든 브랜디가 놀라운 풍미로 유명해졌다. 포도를 와인으로 담그는 일도 느리고 답답하지만 꼬냑으로 만드는 과정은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인내의 시간이다. 포도주를 끓이고 식혀서 생긴 이슬을 모으는 증류 과정을 반복하여 떫은 맛을 제거하고 이렇게 증류한 술을 통에 담고 완전히 밀봉해 참나무의 향을 입히며 계속 숙성시켜야 한다. 꼬냑 한 병이 만들어지기까지 최소한 3년 이상 걸리고 숙성 기간에 따라 매겨지는 등급은 오래 걸릴수록 올라간다. 뇌물로 쓰일 만큼 값비싼 꼬냑의 대표 명주 루이 13세는 100년 이상 숙성시킨다. 최소 3대에 걸쳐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술을 처음 오크통에 넣은 제조 장인은 생전에 그 완제품을 보지 못한다. 꼬냑의 제조 과정은 우리 인생과 많이 닮았다. 시고 떫은 포도 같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은 우리의 자아를 짓이겨 고집스러운 형태를 없애고 끓여내듯 연단을 통해 추악한 쓴뿌리와 더러움을 제거하시며 은혜의 통에 담아 깊이 숙성함으로써 값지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빚어내신다. 가치 없고 형편없는 우리 인생을 가치 있는 그릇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선택이 바로 느림이다. 느림은 쓴뿌리를 제거하여 더욱 귀한 인생으로 빚어내시는 사랑의 작업이다. 못된 죄의 습성과 악한 쓴뿌리를 제거하지 못하면 가치 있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자아와 신념으로 오염된 삶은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의 청사진을 그리기 어려움으로 내 삶의 얼룩을 깨끗하게 지우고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고쳐서 악한 본성을 점점 가치 있는 삶으로 옮기실 때 그 귀한 시간을 느림으로 치부하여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기를 당부한다. 강릉하면 떠오르는 유명한 음식이 초당 순두부인데 그 지역에는 두부는 게으른 며느리에게 맡겨라 라는 재미있는 속담이 있다고 한다. 콩물을 가마솥에 끓일 때 늘어붙지 않도록 저어야 하는데 성급하게 저으면 두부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니 인내심을 가지고 아주 느리게 저어야 한다고 해서 생긴 말이라고 한다. 느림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이 있다. 당신의 인생 또한 느림과 기다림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더욱 존귀하고 가치 있게 만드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다려보라. 느릴지라도 그분께서 당신의 삶을 제대로 빚으실 것이다. 당신에게 하나님은 느려도 너무 느린 분은 아니신가?
내 마음은 조급한데 그분의 역사는 너무나도 느리고 더뎌서 때로는 시험에 들고 실족하지는 않았는가? 하나님은 그 느림까지 사용하셔서 당신의 인생과 사업, 가정과 자녀, 진로와 교회에 아름답고 놀랍게 역사하신다. 기다리는 응답이 느리고 더디어서 답답하고 계획과 소망이 오랜 기다림 중에 묘연해졌다면 당신의 삶을 더욱 가치 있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인 것을 꼭 기억하라. 아멘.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막 서두르고 급하지만 주님은 딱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타이밍에 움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서둘러 봤자 더 문제를 일으키지 도움은 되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차분하게 기다리면서 주님이 말씀하실 때 yes 하고 가는 그런 믿음의 기다림, 느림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다림. 생각나는 영화가 한 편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참 감명 깊게 애틋하게 봤던 러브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요. 노트북이라는 영화입니다. 2004년도에 만들어진 영화인데요. 닉 카사베츠라는 감독이 만들었고요. 유명한 배우죠. 라이언 고슬링, 레이첼 맥아담스가 주연한 영화입니다. 노트북. 대략적으로 내용을 본다면 사랑과 그 기억, 그리고 시간의 기다림을 다룬 감동적인 로맨스 영화입니다. 1940년대 미국의 작은 마을을 배경으로 하고요. 여름에 아주 부잣집 아가씨가 그 시골에 내려옵니다. 휴가를 보내려고 내려와서 주인공 노아, 라이언 고슬링을 만납니다. 여자 주인공은 엘리라고 하는데요. 그 엘리는 서로 사회적 배경도 틀리고 집안의 가문도 틀리고 만나기 힘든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근데 갑자기 사랑의 불꽃이 튀깁니다. 그 사랑을 나누면서 일이 일어나는데 부자인 엘리의 부모가 노아랑 만나는 것을 굉장히 반대합니다. 그리고 둘을 뜯어냅니다. 그러면서 헤어지게 만들죠. 억지로. 그 노아는 계속 편지를 보냅니다. 엘리한테 편지를 보내지만 그 어머니가 그것을 알고 편지를 다 가로채죠. 그 엘리도 항상 그 노아를 기다렸고 노아도 편지를 보내면서 한 장의 답장을 기다렸는데 그게 결국은 오지 않았죠. 매일매일 365일을 보냈고 1년 동안 아무 답장이 없어서 이제 노아는 마음이 아파서 잊으려고 했지만 결국 엘리를 잊지 못했죠. 그리고 수년 후가 지난 다음에 그 둘은 만나고 그 만나면서 새로운 사랑의 길이 열립니다. 또 이 얘기를 처음에 어느 노인이 나옵니다. 치매를 앓고 있는 그 할머니가 있으셨고 또 그 할머니에게 매일 재밌는 얘기를 해주는 할아버지가 항상 찾아와서 두 분한테 이야기해 줍니다. 그 이야기가 이 노트북, 이 스토리를 얘기합니다. 대충 눈치는 챘겠지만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은 그 젊었을 때 헤어졌던 노아죠.
노아가 계속 엘리에게 와서 예전의 이야기를, 사랑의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다가 어쩌다가 엘리가 정신이 돌아올 때가 있어요. 근데 몇 분 돌아왔다가 또 잊어버리고 거절하고 막 그럽니다. 하지만 그 노아는 끊임없이 기다려줍니다. 그 사랑하는 그 여인이 제대로 정신이 올 때까지 항상 기다려줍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난 비록 죽으면 쉽게 잊힐 평범한 사람일지라도 영혼을 바쳐 평생 한 여자를 사랑했으니 내 인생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우리가 평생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볼품 없더라도, 우리가 별거 없더라도 성공한 우리의 삶이 아닐까 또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사랑은 기다림이었고요. 기다림은 사랑이 되더라고요. 누가 먼저 할 것 없이 사랑하게 되면 기다려지고요. 기다리다 보면 더욱더 그를 사랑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기다림을 좋아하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우리는 기다릴 수 없겠죠. 신뢰하기 때문에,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걸 묵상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제까지 내가 기다린 것 같았는데 어느 날 내가 기다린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다려 주셨더라고요. 내가 그것을 깨닫기를 기다리셨고 주어가 내가 아니었고 주님이셨다는 것을 생각이 나더라고요. 기다림의 주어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 주님이십니다. 내가 주님을 기다린 게 아니고요. 주님이 저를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것. 그것을 아는 순간 새로운 믿음의 장이 열렸던 것 같습니다. 성령님을 깊이 만나고 나서 너무나도 기뻐서 기도와 말씀으로 살아갈 때였습니다. 어느 날 기뻐서 기도를 했는데 기도하면서 너무 성령님을 만난 게 기뻐가지고 성령님께 막 이렇게 투정 부리듯이 기쁨의 어리광을 좀 부렸죠. 아, 왜 이제 찾아오셨어요? 이렇게 좋으신 성령님이 하늘을 나를 것 같고 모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진, 밤에 잠 잘 자고 항상 사람들 만날 때 기쁜 이 마음이 성령님이 오신 다음부터 저에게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막 어리광을 피웠죠. 왜 이렇게 40년 만에 오셨습니까? 성령님 좀 빨리 오시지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기도할 때 들었던 마음이 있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얘야, 내가 늦게 온 것이 아니다. 나는 항상 이 자리에 있었다. 네가 이제 온 것이지. 내가 너를 만나기 위해 40년을 기다렸다. 그런 마음이 저의 가슴 안에 쑥 들어오는 순간 그냥 눈물이 났습니다. 아, 그랬구나. 내가 하나님을 기다린 게 아니었구나. 내가 성령님을 기다린 게 아니었구나. 성령님이 나를 기다리셨구나. 내가 아직도 쓴뿌리가 있고 떨고 아직도 못난 모습이 있어서 주님이 계속 나를 끓이시고 기다리시고 숙성해 주셔서 나를 이제야 좀 쓰실까 해서 부르셨구나. 한창 울었던 것 같아요. 감사해서.
이 깨달음은 저에게는 정말로 큰 충격이었고요. 모든 관점이 바뀌었었어요. 예전에는 굉장히 나 중심이었죠. 내가 중심이었다가 아니었구나. 주님이 중심이어야 되는구나. 주님이 나를 기다리신 거고 주님이 나에게 사랑을 베푼 것이지 내가 주님을 기다린 게 아니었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오늘 본문에서 나온 그 꼬냑의 이야기처럼 우리의 자아를 짓이겨 고집스러운 형태를 없애고 끌어내듯 연단을 통해 추악한 쓴뿌리와 더러움을 제거하셔서 은혜의 통에 담아서 깊게 숙성하신, 그래서 값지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온전하게 빛나게 해주신 주님의 사랑과 기다림이 있으셨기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지금까지 주마중 식구들도 내가 기다려 주었다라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아닙니다. 내가 참고 내가 기다려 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아직도 참고 기다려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우리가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것, 하루빨리 주님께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것 버리고 나의 가장 중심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이 왕이 되시고 정말 하나님의 집이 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주님이 나의 어떤 면을 참고 계시는지 한번 찬찬히 둘러보시고, 아, 주님이 아직도 이것을 참고 계시는구나 깨달으면 빨리 그것을 버리고 고치고, 그래서 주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좋은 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당신의 인생 또한 느림과 기다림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더욱 존귀하고 가치 있게 만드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다려보라. 느릴지라도 그분께서 당신의 삶을 제대로 빚으실 것이다. 당신에게 하나님은 느려도 너무 느린 분은 아니신가? 내 마음은 조급한데 그분의 역사는 너무나도 느리고 더뎌서 때로는 시험에 들고 실족하지는 않았는가? 하나님은 그 느림까지 사용하셔서 당신의 인생과 사업, 가정과 자녀, 진로와 교회에 아름답고 놀랍게 역사하신다. 기다리는 응답이 느리고 더뎌서 답답하고 계획과 소망이 오랜 기다림 중에 묘연해졌다면 당신의 삶을 더욱 가치 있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인 것을 꼭 기억하라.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복받는 비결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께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으로 그 기다림에 응답해 주신다고 오늘 말씀에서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앞에서 잠잠히 기다리며 주님의 느림을 감사해야 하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기다리죠. 그리고 버티고 견디고 살아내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만날 것이고 그 영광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